안녕하세요. 12월 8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이제 해가 좀 떠오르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날씨는 이번 주가 안 추워서 너무너무 좋으네요. 여기는 S 언니네 집인데요. 기핑 매장인데요. 연인 요즘 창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국민이도 정말 예쁘게 잘 키워요. 국민이도 정말 예쁘게 잘 키우는데 이 예쁘게 키웠던 국민이들을 어찌어찌 정리를 좀 하시고 지금은 이렇게 창으로 다 거의 다 돌리셨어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뭐 먼노도 있습니다. 먼노도 똥실똥실 감색깔나게 너무 잘 키워놨죠? 너무 예쁘게 키워놨어요. 이렇게 창들도 정말 예쁘게 정말 예쁘게 줄도 쭉쭉 맞춰서 화분도 이거 다 있었던 화분들 다 박스에다 다 싸버리고 이렇게 풀분에다가 자리 많이 안 차지하고 좋다고 정리 잘 된다고 이렇게 다 한 판을 다 바꿔버리셨어요. 정말 정말 잘 키우죠. 예쁘고 막 저거는 정리가 안 돼가지고 막 엉망인데 여기는 정말 정리도 잘 해놓고 애이들한테 얼마나 신경을 많이 쓰고 사랑을 주는지 매일매일 와서 하루 종일 쳐다보고 뭘 하는데 그래도 시간이 없대요. 정말 예쁘죠. 먼노가 정말 마음에 들어요. 정말 너무 예쁘죠. 오늘은 예쁜 언니네 집을 또 살짝 엿보았습니다. 오늘 새로 들어온 아이예요. 천사의 젤리라고요. 수입 들어와서 이 아이들은 뿌리가 정리 다 돼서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뿌리 이렇게 내리는 상태고요. 아이들도 튼실하고 예쁩니다. 이름은 천사의 젤리라고 하고요. 1두짜리는 2만원씩입니다. 그리고 3두, 이렇게 3두 군생 아이들은 4만원입니다. 말 그대로 천사의 젤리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잎장이 이렇게 반짝반짝한 펄감이 있고요. 말랑말랑한 듯한 그런 젤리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짱짱하긴 한데 그런 느낌이 있어요. 요거 키우면 색감이 지금 이제 물이 좀 들기 시작했고 얘가 제일 많이 물은 들었네요. 이렇게 물이 들기 시작을 했고요. 지금 이제 이 철에는 추워지기는 하지만 흙 위에다 올려놓으면 뿌리는 금방 내립니다. 뿌리도 지금 뭐 이렇게 목 상태 보면은 뿌리 다 좋게 금방 내릴 그럴 것 같아요.
뿌리 내리는 거를 다 정리를 해서 수입이 들어온 거기 때문에 뿌리는 금방 내릴 것 같아요. 다들 상태가 좋습니다. 입장 상태도 좋고 튼튼하고요. 자, 이거 외두 2만원씩이고요. 그리고 3두는 4만원씩입니다. 제가 번호 붙여가지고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 자, 3두 71번, 72번 붙여놨고요. 70, 69, 68. 자, 대체적으로 크기는 이렇게 재면은 약 8cm 정도 나옵니다. 요거 66번 하나 제일 좀 작고요. 나머지들은 약 8cm 정도 나와요. 70, 69, 68, 67, 66, 65, 64, 63, 62, 61 이렇게 붙여 놓았습니다. 천사의 젤리, 요즘들 많이 이렇게 젤리 같은 게 올해는 또 젤리 타입이 많이 유행도 하고요. 가격은 뭐 그렇게 비싸지 않네요. 외두가 2만원, 3두가 4만원. 이런 것도 또 색깔도 은은하게 물들어가는 예쁜 아이들 또 하나 또 키워보셔도 괜찮으시겠죠? 자, 번호로 찜 주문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게 또 한번 소개시켜서 들은 작지만 묵둥이 애들. 이번에 갔을 때 말 들었을 때는 또 이게 아마 한번 한 5, 6년 이상 된 그런 애들이라고 또 하시네요. 받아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뿌리가 엄청 산산뿌리처럼 아주 뿌리가 좋습니다. 몸에 비해서 굉장히 뿌리가 좋아요. 이렇게 심어 다 뿌리 털어갖고 제가 이제 정리해서 이렇게 해놓은 거라서 받으셔서 심은 다음에 물을 조금씩 자주 주시면은 금방 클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처음에 갖고 왔을 때보다 지금도 벌써 조금씩들은 다들 등치가 커졌어요. 입에서 침이 나와서 잠깐요. 이해를 해주시고요. 번호 자 한 번씩 보세요. 보시고 도로시도 있고 올리바시아도 있고요. 그 카리스몬타라라고 해야 되나? 뭐 줄리 이런 것도 있고요. 아우캠도 있습니다. 이렇게 도로시가 제일 지금 많기는 해요. 이렇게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면은 번호로 찜 주시면 됩니다. 81번은 아우캠이고요. 5번은 오체아니아네요. 47번은 올리바시아. 이렇게 뜯다가 하나 뚝 떨어져 갖고 꽂혀 있는 것도 있고요. 자, 말라치테도 있고요. 17번 말라치테, 26번 말라치테, 60번은 알피니카 종류인데 또 다른 이름들이 있는 것도 같아요. 73번은 요거는 카리스몬타나? 58번은 도로시고 57번은 또 말라치테? 저도 이게 구분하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이 리톱스도 막 종류가 이름이 좀 비슷비슷한데 막 틀리고 너무 어려워요. 그리고 이제 아마 내년, 내후년 막 이렇게 하면 교배종도 무진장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꽃이 피면 피는 대로 매니아님들도 그렇고 농장은 그래도 이제 같은 것끼리가 많으니까 하는데 저희 매장이나 매니아님들은 꽃이 피면 피는 대로 그냥 같이 막 아무거나 부비부비를 해요. 그러면 꽃이 핀 대로 그러면은 이제 내년, 내후년 이제 키우고 나면은 이제 어떤 교배종들이 나올지 절대 모릅니다. 아, 이것 좀 공부하는 거 보니까는 찾아보니까 이름이 진짜 몇 수십 가지고요. 비슷비슷한데 카리스몬타나에서도 또 이름이 여러 가지 있고요. 말라치테도 있고 또 거기서 또 무슨 이름이 여러 가지가 있고 줄리도 무슨 줄리 무슨 줄리 막 이렇게 있고, 아, 정말 이름이 많더라고요. 이건 진짜 다육이는 내가 좋아서 하는 그런 느낌으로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요즘 이렇게 코노하고 리톱스를 많이 찍어 올리는 이유가 다육이에 <laughs> 자꾸 손이 안 가고 코노하고 리톱스 이쪽이 자꾸 마음에 들어서 그러는 거예요. 저희 매장도 다육이랑 에케, 창, 하월시아, 선인장 골고루는 있어요. 근데 골고루는 있는데 물건을 해왔을 적에 먼저 빠지고 남은 아이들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이제 그 말이 골고루지 종류는 <laughs> 있는데 회원님들이 또 찾는 아이들이 없는 경우가 또 많아요. 그러니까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애들 있으면 찜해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옥연 14,000원 대품아이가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옥연도 인기리에 다 팔리고요. 옥연은 물 좋아해요. 그래서 요 줄기줄기마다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나오죠. 이렇게 요게 줄기가 물이 없으면 마른 병이 와요. 그러니까 줄기 마르지 않게, 뿌리 마르지 않게 한 달에 한 2번 내지 3번 정도 뿌리 촉촉 젖을 만큼 물을 자주 주시면서 키우시면은 싱싱하게 키우셔요. 얘가 줄기가 마르기 시작하면 애들이 보랏빛으로 변해요. 그리고 얼굴이 작아집니다. 그러면 그쪽 줄기는 죽어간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르지 않게 물을 조금씩 자주 주시면서 키우시면은, 요거 같은 경우에 조금 작은 잎에다가 늘어지게 키우시면은 굉장히 예쁜 수형이 나올 수 있겠죠. 얼굴도 엄청 많잖아요. 요건 14,000원 아이입니다. 그리고 라울.
라울 10,000원인데요. 사이즈도 좋고요. 라울도 지금부터 키우시면 색감도 예쁘고 짱짱하게 예쁘게 큽니다. 여름에는 지금부터 여름이 되기 전까지는 튼튼하고 예쁘게 키우시고요. 라울은 여름에 더운 걸 싫어해요. 근데 너무 그늘에 또 갖다 놓으면 웃자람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여름에는 거의 물을 단수하고 그저 시원하게 바람 좀 치는, 너무 아래쪽 아니고 그늘도 아닌 그런 자리에서 여름을 나시면 됩니다. 그러면 가을이 되잖아요. 9월이 되기 시작해갖고서는 이제 저녁에 또 시원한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은 요 아이들이 또 금세 예뻐지기 시작합니다. 목대로 튼튼하게 잘 키우시면서 예쁘게 키워보세요. 라울 10,000원입니다. 수연 지금 하나 남아 있습니다. 6,000원 아이입니다. 얼굴도 제법 많고 예쁘죠? 6,000원입니다. 이거 수연 대품인데요. 이거 진짜 손 봐야 되는데 여기다 놓고 지금 손을 못 보고 있네요. 맨날. 줄기도 엄청나게 굵어요. 줄기도 엄청나게 굵고, 이 처음에 왔을 때는 막 흐늘흐늘 힘이 없어갖고 애먹었는데 이렇게 이제 키워놓고 나니까 아주 짱짱합니다. 목대도 아주 엄청 짱짱하고. 한번 네, 손 봐줄게요. 오늘 제가 분갈이 꼭 해줄게요. 요거는 슈도리도스, 미기울티우스, 의제옥 이렇게 이름이 세 개나 있습니다. 사이즈 엄청 좋고요. 슈도리도스 요 아이는 40,000원 아이입니다. 40,000원이고요. 요거는 코노피튬이에요. 이름이 처음에 없이 온, 그래서 그냥 코노피튬이에요. 30,000원 군생입니다. 30,000원 군생. 그다음에 여기는 소형종 함멜이라고 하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소형종 부르게리 같은 그런 과인데요. 아주 작은 소형종입니다. 오른쪽 아이 60,000원 드립니다. 사이즈가 이렇게 조금 차이가 나는데요. 가격은 같아요. 근데 큰 아이로 데려가세요. 오른쪽 아이로 60,000원에 드립니다. 분갈이는 다 해놨으니까 이대로 보내드리면 키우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얘네가 지금부터 커서 봄까지 성장을 하고 여름에 7, 8월 휴면기예요. 잠시 잠을 자고요. 그리고 9월부터 깨어나기 시작할 적에 9월 중순쯤 적당한 날에 뿌리 살살살살 다 털어서 죽은 뿌리 털어주고, 그리고 다시 심어서 분갈이 해주고 키우시면 아주 튼튼하게 또 잘 자랄 거예요.
요거는 블렌덤이라고 합니다. 하얀 꽃이 피는 블렌덤. 요거는 3만원 아이입니다. 블렌덤은 요 블렌덤은 하얀 꽃이 피어요. 3만원이고요. 자국화석 사이즈가 괜찮은 좋은 그런 자국화석이고요. 꽃 폈을 적에 부비부비 해놨더니 씨방이 앉는 것 같으죠? 자국화석 요 약간 자주빛 나는 요 아이는 8만원 아이입니다. 자국화석. 그 다음에 요거는 연핑크 꽃이 피는 이게 뭐지? 트리. 아, 갑자기 이름을 까먹었습니다. <laughs> 이름을 자꾸 까먹어서 큰일 났어요. 참 요즘 신경, 이게 뭐야, 머리가 좀 뇌 영양제를 먹어야 되나 봐요. 진짜 누구 말대로 뇌 영양제를 먹어야 되나 봐요. 트리 에브거니도 아니고. 잠시만요. 프리드리치의 3두입니다. 연핑크 꽃이 피는 프리드리치의 3두입니다. 요거는 비매품 파가의 금입니다. 금이 살짝 나왔는데요. 내년에 탈피하고도 금이 나와야 파가의 금이라고 인정을 받겠죠. 제발 나와주기를 바랍니다. 얘는 옵코델륨 데크라나티움, 오코델륨 데클리나티움 ISI 1319 하얀 꽃 피는 백화고요. 사이즈도 좋고요. 이렇게 움푹한 그런 매력이 있는 코델륨 데클리나튬입니다. 7만원 아이고요. 요 아이는 아프리카 식물 디지타타입니다. 뿌리 이씨 수입 들어왔고요. 지금 이제 굵은 뿌리는 있어요. 그리고 이제 실뿌리가 내려야 되는데 금방 내릴 것 같아요. 얘네는 튼튼하더라고요. 애들이 아주 좋아요. 지금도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디지타타, 아프리카 식물 디지타타 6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콩칸스파가의 입술이 예쁜 콩칸스파가의 핑크 입술이 있죠. 얘는 두당 만원씩입니다. 1두, 2두, 3두짜리 아이들이 있고요. 콩칸스파가의 두당 만원씩입니다. 피시포르미 옆 핑크색 꽃이 피는 아이들이고요. 피시포르미들은 요 라인들이 다 예뻐요. 요 라인들이 다 예쁜 아이들이에요. 얘네들은 지금 가을 성장기고요. 가을 겨울 성장기고요. 봄이 되면은 이제 탈피하면서 탈피하기 전까지 탈피하려고 하면 이제 물을 좀 덜 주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제 그때는 다들 물이 참 예쁘게 든다고들 하시네요. 라인도 짙어지고요.
요게 지금 두당 10,000원씩 아이입니다. 2두, 3두, 4두 이렇게 있고요. 지금 요 아이는 이제 꽃이 새로 피는지 더 색깔이 짙고요. 얘네는 이제 피어서 다 이제 질 때가 돼서, 근데 요즘 꽃이 정말 오래 가는 것 같아요. 꽃이 피어서 정말 오래 가요. 요 피시포르미는 두당 10,000원씩 아이고요. 그다음에 요건 포슬라튬인데요. 포슬라튬도 요것도 이렇게 무늬가 예쁘죠? 얘도 무늬가 예쁘고 바디도 물이 들고요. 얘네도 포슬라튬도 두당 10,000원씩 아이입니다. 두들레아 아이 소개해 드릴게요. 얘는 화이트 플로라입니다. 화이트 플로라 요즘 성장기라서 잎 중간에 막 분이 없어지면서 연두색이 많이 보입니다. 지금 막 성장기라서 막 크고 있고요. 여기는 지금 이두로 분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여기도 이쪽도 이두로 분지하고 있습니다. 얼굴 많고요. 목대도 튼튼하고 좋고요. 화이트 플로라는 11만원입니다. 얼굴이 지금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우와, 지금 뭐 이제 여름 지나면서 가을이 들어왔는데 이제 겨울 초입인데 벌써 열심히 막 분지하면서 엄청 키우고 있습니다, 몸을. 얘는 루즈라고 해요. 루즈래요, 루즈. 잎이 좀 가늘면서 그래도 이게 저거하고는 또 달라요. 요새 이름을 안 불러줘서 그러나 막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누비제나하고는 또 다른 느낌입니다. 루즈라고 합니다. 루즈도 지금 얼굴이 엄청 분지를 하고 정말 열심히 크고 있습니다. 루즈도 크기가 이게 장난 아닌 크기예요. 약 18cm 정도 나오는데요. 17, 18cm 정도 나오는 그런 크기고요. 루즈도 얘네도 이제 이렇게 얼굴이 많아지면 목대가 형성이 돼요. 그리고 지금 물을 조금씩 자주 주시면은 목대가 잘 형성되고 이제 커지면서 자리 잡고 멋진 군생이 되는 거죠. 지금 아주 다들 요즘 두들레아 철이 와가지고 너무 예쁘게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통통하고 예쁘게 막 분바르면서 엄청 잘 크고 있어요. 파키포리아도 지금 한참 분지하면서 엄청 크고 있고요. 얘는 3만원씩인데요. 아주 사이즈 엄청 좋고 아주 힘이 너무 좋습니다. 너무 잘 크고 있어요. 파키포리아도 지금 숨어져서 목대는 안 보이는데 목대도 아주 좋은 아이들입니다. 파키포리아 3만원씩입니다.
그 다음에 얘가 컬트라타예요. 컬트라타 막 넣었다 뺐다 하면 자리가 좁아갖고 이파리들이 자꾸 상해서 제가 꺼내지 않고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 컬트라타 2두아이 24,000원입니다. 컬트라타는 24,000원이고요. 얘도 사이즈가 한 16 정도 나옵니다. 요런 아이들 목 긴 병에다 심어놓고 키우시면은 정말 예뻐요. 그리고 여기는 파키피텀인데요. 얘는 커팅으로 해서 군생을 만들었더라고요. 자연으로 군생을 만들었다 하면 나이가 있어서 엄청 비싸겠지만 커팅을 해서 군생을 만드셨는데요. 그래도 다 튼튼하고 애들도 참 예뻐요. 커팅 군생이고요. 4두에 제가 14만원인데 오늘 12만원에 할인해서 드릴게요. 파키피텀도 하나짜리 키우는 것보다 또 이렇게 군생을 키우는 것도 괜찮죠? 멋있어요. 지금 이거 제가 풀분에다가 심어 놓은 건데요. 분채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12만원입니다. 요 아이는 환엽 롱기시마 철화예요. 환엽 롱기시마 철화예요. 네, 생얼 하나 있고 둥글게 수형을 잡아서 크고 있습니다. 환엽 롱기시마 철화고요. 요거는 10만원 아이인데요. 오늘 8만원으로 할인해서 드릴게요. 환엽 롱기시마 철화. 어쩌면 이렇게 생얼이 하나 딱 있고 이렇게 크는지 정말 신기하네요. 환엽 롱기시마 철화, 환엽 롱기시마, 롱기시마 요런 종류가 물 좋아해요. 물 안 주시면 안 되고요. 물을 조금씩 자주 촉촉하게 적셔주시면 됩니다. 환엽 롱기시마 철화 10만원인데 오늘 8만원으로 할인해서 드릴게요. 예, 요는 요미요미입니다. 색감 예쁘고요. 요미요미는 3만원 아이입니다. 잎장도 예쁘고 꽃 같아요. 정말 애들이 어쩌면 이렇게 꽃 같은지 모르겠어요. 요미요미 3만원이고요. 요거는 아이쿠 거꾸로 해보자. 6cm 정도 나오네요. 요미요미 6cm 정도 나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아모레미오 2두는 2만원, 3만원, 3두는 3만원. 아모레미오 금이에요. 아모레미오 금. 좀 키워보려는데 정말 안 크네요. 아모레미오 금 2두 2만원, 3두는 3만원입니다. 요거는 창금 철화로 드린 거예요. 근데 금이 그닥 많이 보이진 않는데요. 근데 색감이 참 예뻐요. 창금 철화로 드린 아이인데 6만원이고요. 색감이 금 종자이기 때문에인지 색감이 예쁘고요. 이렇게 철화로 엮여가고 있습니다. 정말 작았던 아이라 이분에다가 심어 두었는데요. 이 아이가 뿌리가 잡히기 시작하더니 갑자기 이렇게 훅 컸어요. 그래갖고 지금 이 화분이 7.5cm 정도 되는데요. 거의 가득 차려고 하죠. 한 이렇게 창금 철화로 들이내고요. 색감이 참 예뻐요. 창금으로 들인 거라 예뻐요. 7만원 아이고요. 요거는 원앙이라고 합니다. 원앙이라는 아이가 큰 아이는 가격이 너무 비싸서 무서워서 요 작은 아기를 데리고 왔습니다. 원앙이가요 25만원이에요. 원앙이라는 애가 왜 이렇게 비싼 건지 저도 갖고 싶어서 하나 드려봤습니다. 잘 키워서 25만원 붙은 가격에 팔아야겠죠? 25만원 원앙입니다. 가야금도 자리를 잘 잡고 크고 있고요. 금도 잘 나오고 있고요. 가야금 6만원이고요. 실버스타 금도 금이 아주 잘 나오면서 크고 있습니다. 자리 잘 잡고 실버스타 금도 6만원입니다. 지금 10cm 분에 다 분갈이 해둔 거고요. 이제 얘네들을 보내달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분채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제 뿌리 여기서 자리 잡았으니까 이렇게 키우시다가 봄에 분갈이 해주시면 됩니다. 봄에. 네. 라지아그 금은 8,000원씩입니다. 라지아가 금 8,000원씩 드립니다. 자, 오늘도 여기까지 구경시켜드리고 우리 아이들 소개시켜드리고 내일 다음 또 영상에서 뵐게요. 매일매일 찍으니까 찍을 게 없어요. <laughs> 제가 매일 봐서 그런지 이렇게 매일 찍을 게 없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솔직히 매장 넓고 많은데도 네, 카메라가 맨날 가는 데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